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10월 6일 오늘의 말씀은 역대하 18장 28절에서 19장 11절입니다. 이스라엘 왕과 유다 왕 여호사밧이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니라. 이스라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나는 변장하고 전쟁터로 들어가려 하노니 당신은 왕복을 입으소서 하고 이스라엘 왕이 변장하고 둘이 전쟁터로 들어가니라. 아람 왕이 그의 병거 지휘관들에게 이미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작은 자나 큰 자나 더불어 싸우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 왕하고만 싸우라 한지라. 병거의 지휘관들이 여호사밧을 보고 이르되 이가 이스라엘 왕이라 하고 돌아서서 그와 싸우려 한즉 여호사밧이 소리를 지르매 여호와께서 그를 도우시며 하나님이 그들을 감동시키사 그를 떠나가게 하신지라. 병거의 지휘관들이 그가 이스라엘 왕이 아님을 보고 추격을 그치고 돌아갔더라. 한 사람이 무심코 활을 당겨 이스라엘 왕의 갑옷 솔기를 쏜지라. 왕이 그의 병거 모는 자에게 이르되 내가 부상하였으니 네 손을 돌려 나를 진중에서 나가게 하라 하였으나 이날의 전쟁이 맹렬하였으므로 이스라엘 왕이 병거에서 겨우 지탱하며 저녁 때까지 아람 사람을 막다가 해가 질 즈음에 죽었더라. 유다 왕 여호사밧이 평안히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그의 궁으로 들어가니라. 하나니의 아들 선견자 예후가 나가서 여호사밧 왕을 맞아 이르되 왕이 악한 자를 돕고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들을 사랑하는 것이 옳으니이까. 그러므로 여호와께로부터 진노하심이 왕에게 임하리이다. 그러나 왕에게 선한 일도 있으니 이는 왕이 아세라 목상들을 이 땅에서 없애고 마음을 기울여 하나님을 찾음이니이다 하였더라. 여호사밧이 예루살렘에 살더니 다시 나가서 브엘세바에서부터 에브라임 산지까지 민간에 두루 다니며 그들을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게 하고 또 유다 온 나라의 견고한 성읍에 재판관을 세우되 성읍마다 있게 하고 재판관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재판하는 것이 사람을 위하여 할 것인지 여호와를 위하여 할 것인지를 잘 살피라. 너희가 재판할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심이니라. 그런즉 너희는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삼가 행하라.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불의함도 없으시고 치우침도 없으시고 뇌물을 받는 일도 없으시니라 하니라.
여호사밧이 또 예루살렘에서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과 이스라엘 족장들 중에서 사람을 세워 여호와께 속한 일과 예루살렘 주민의 모든 송사를 재판하게 하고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진실과 성심을 다하여 여호와를 경외하라. 어떤 성읍에 사는 너희 형제가 혹 피를 흘림이나 혹 율법이나 계명이나 율례나 규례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와서 송사하거든 어떤 송사든지 그들에게 경고하여 여호와께 죄를 범하지 않게 하여 너희와 너희 형제에게 진노하심이 임하지 말게 하라. 너희가 이렇게 행하면 죄가 없으리라. 여호와께 속한 모든 일에는 대제사장 아마랴가 너희를 다스리고 왕에게 속한 모든 일은 유다 지파의 어른 이스마엘의 아들 스바댜가 다스리고 레위 사람들은 너희 앞에 관리가 되리라. 너희는 힘써 행하라. 여호와께서 선한 자와 함께 하실지로다 하니라.
오늘 본문에서 흥미로운 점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아합이라는 이름이 명시되지 않습니다. 단지 이스라엘 왕으로만 표기됩니다. 남유다 왕 여호사밧의 이름만 나옵니다. 마치 여호사밧이 주인공인 것 같습니다. 정치적 목적으로 아합에게 손벌린 여호사밧, 미가야의 입을 막는 아합 앞에서 침묵했던 줏대 없는 여호사밧, 아합에게 이용당하는 여호사밧의 이야기입니다. 그 여호사밧은 똑똑히 목격합니다. 자신이 사돈관계까지 맺으며 의지했던 아합이 얼마나 허무하게 몰락하는지 말입니다. 여호사밧은 선한 왕입니다. 경건한 왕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왕입니다. 하지만 아합과 손잡았습니다. 아합이 틀린 길을 가고 있는 것을 믿음의 눈으로 인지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자고 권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아합이 미가야를 옥에 가두어 버리자 거기까지였습니다. 여호사밧은 적극적 동조자가 되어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은 전쟁에 아합과 함께 참여합니다. 아합은 치밀합니다. 자기 왕복을 여호사밧에게 입힙니다. 자신은 일개 병사로 변장합니다. 미가야가 선언한 심판이 일어날 리 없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니 철저히 자기 안전을 도모합니다. 여호사밧은 아합의 옷을 입고 있습니다. 소극적 동맹에서 적극적인 전쟁 참여에 이어 이제 아예 악에게 이용당하고 있습니다. 꼭 우리 모습 같지 않습니까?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길을 가고 있지만 여호사밧처럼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 양다리를 걸치고 이리 휩쓸리고 저리 휩쓸리지는 않습니까? 악에 침묵하고 동조하고 심지어 이용당하고 결국 교회 다니는 사람도 다 똑같네 뭐 라는 자조의 대상이 되어버리진 않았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음에도 세상을 의지하는 이유는 아마도 세상이 건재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아도 끄떡없는 세상을 경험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런 우리를 하나님은 어떻게 구원하실까요? 치밀한 시스템으로 작동하는 것만 같던 세상의 악이 허무하게 무너지는 것을 목도하게 하심으로 우리를 불신앙에서 건지십니다. 18장 32절, 한 사람이 무심코 활을 당겨 이스라엘 왕의 갑옷 솔기를 쏜지라. 명사수가 아닌 한 사람이 활을 쏩니다. 변장한 아합을 예리하게 찾아내고 겨냥한 것이 아니라 무심코 쏩니다. 아합은 갑옷으로 단단히 무장했지만 그 화살은 하필 솔기, 즉 갑옷의 작은 틈에 꽂힙니다. 아합이 아무리 꼼꼼하게 하나님 말씀을 거부해도 하나님은 인간의 우연을 이용하여 하나님의 필연을 이루십니다. 여호사밧이 손잡으려 했던 아합의 능력은 우연한 화살 하나로 일순간에 끝장날 허무한 우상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아합의 편에 서서 아합의 옷을 입고 적군의 집중 타격감이 된 여호사밧의 모습은 얼마나 우습고 비참합니까? 하지만 내가 의지했던 아합이 무너질 때, 아합의 옷을 입은 내가 밑바닥까지 떨어질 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을 수 있습니다. 18장 31절, 여호사밧이 소리를 지르매 여호와께서 그를 도우시며 하나님이 그들을 감동시키사 그를 떠나가게 하신지라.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하나님을 잊은 우리, 세상과 타협하는 우리, 세상에서 승승장구할 줄 알았지만 사실 세상에 이용당하며 계속 말씀을 잃어가는 우리가 면목 없지만 다시 하나님을 부르짖을 때 들으시는 분입니다. 그들을 감동시키사, 우리를 올가매던 세상을 감동시키셔서 그 세상이 우리를 떠나가게 하시는 분입니다. 미가야의 말씀을 들은 아합은 미가야를 가두고 변장을 하고 숨었지만 예후의 말씀을 들은 여호사밧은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아합은 하나님이 죽음의 장소로 경고하셨던 전쟁터로 나아갔지만 여호사밧은 하나님이 맡기신 나라를 돌보기 위해 온 나라를 직접 돌아다닙니다. 19장 4절, 여호사밧이 예루살렘에 살더니 다시 나가서 브엘세바에서부터 에브라임 산지까지 민간에 두루 다니며 그들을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게 하고, 남유다의 최남단 브엘세바에서부터 북이스라엘과의 접경지대인 에브라임 산지까지를 왕이 직접 돌아다니면서 백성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한 것입니다. 남유다의 평화는 아합과의 동맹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세우는 것으로 구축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회개가 아닐까요? 나의 전략과 꾀로 아합과 손잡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단순한 것, 명확한 것, 내가 이미 잘 알고 있는 것, 바로 그것에 순종하는 것 말입니다. 여호사밧의 부르짖음과 회심의 역사가 오늘 우리의 삶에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어제도 괜찮았으니 오늘도 괜찮겠지 하며 아합과 손잡는 일을 이어가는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나의 아합을 무너뜨리실 때 원망하고 헷갈려하지 않고 부르짖고 회개하며 신속히 주님의 길로 돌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